계속해서 휠을 모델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부분을 이렇게 좀 잘라낸 후에 다시 여기처럼 이렇게 채워주는 그런 과정을 살펴볼 건데, 이미지를 잠깐 보면 이 부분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 부분 만들려고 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먼저 얘를 좀 잘라줘야 합니다. 잘라줘야 하는데 기존의 원을 이용해 갖고 잘라주면 될 것 같습니다. Extrude 해갖고 디폴트를 해주고 어, import curve 말고 single curve 원을 클릭합니다. 얘를 돌출해 주는데 어디까지 해주냐, 한번 방향은 X축 방향입니다. X축 방향대로 이렇게 쭉 돌려주겠습니다. Front에서 보면은 얘가 충분히 얘를 통과하도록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빼주면 됩니다. Subtract. 이 노란색 object에서 얘를 빼주면 됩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제 보면은 얘에 의해서 이만큼 잘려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요만큼을 채워줘야 합니다. 채워줘야 하는 부분이 여기입니다. 여기를 이렇게 채워줘야 합니다. 그러면 이쪽과 같은 모양이 될 것입니다. 여기를 채워주기 위해서는 어, 스케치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스케치 해주는데 기존에 만들어 놓은 얘, 얘를 이용하겠습니다. 커브에서 스케치 얘를 잡아줘야 합니다. 얘 잡고 오케이. 원은 그냥 가져오겠습니다. 원은 네, 클릭해보면은 project curve 있습니다. 원 클릭하고 얘도 가져오겠습니다. 얘 얘도 일단 선을 가져오겠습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 선이 요 끝까지 좀 내려가줘야 합니다. 이 선의 형태를 쭉 유지하면서 클릭하기 위해서 Quick Extend 있습니다. 그리고 얘를 클릭해줍니다. 그럼 밑에까지 쭉 해갖고 연결됩니다. Close하고 이제 필요없는 부분은 잘라내야 합니다. 여기 여기 그 이 부분만 이렇게 남았습니다. 뒤에 스케치 때문에 조금 정신이 없어 보일 수 있는데 스케치 빠져나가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한 스케치가 어떤 거냐? 요 부분입니다. 요 화살표 있는 스케치 얘는 잠깐 감춰주겠습니다. Right click, hide. 요 부분입니다. 얘를 extrude 시켜주는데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어디까지? 이전에 revolve 해놓은 게 있습니다. 얘를 보이게 하겠습니다. 쇼. 얘 있는 데까지 튀어나와 주면 됩니다. Home, extrude 갖고 select curve, invert curve하고 얘를 클릭합니다. 방향은 X축 방향, 예, 보면 X축 방향입니다. 맞고 시작은 영에서 until extended 얘를 클릭해 줍니다. 네, 제대로 클릭됐고 이제 여기서는 분리는 하지 않습니다. None을 해갖고 얘 따로 얘 따로 해줄 겁니다. 얘는 또 나중에 좀 집어넣어 줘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를 합니다. 얘는 다시 revolve는 hide 해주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solid object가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들이 조금 이렇게 헷갈리니까 이름을 좀 해주겠습니다. 어, datum 예. Right click 해갖고 밑에 rename인데 잘 안 보일 겁니다. 얘는 일단 휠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엔터. 나중에 좀 알아보기 쉽게끔 하기 위해서 예, rename 휠 이라고 해주겠습니다. 휠 만들 때 사용되는 데이터. 이렇게 해서 이 옆쪽을 간단히 만들어 봤습니다.